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다음 상담 그럼 별톡방에서 가도록 하죠. 아이디부터 공개할게요. 80님, 임주아 스타 지목하셨고요. 종목은 텔콘 RF제약 13,800원에 40%입니다. 원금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오늘 종가부터 좀 확인해보죠. 텔콘 RF제약 8,650원 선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 뭐 0.8% 정도 빠졌는데요. 지금 매수가까지 상당히 오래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스타님.
네, 비보존이라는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나 아니면 말기암 때 오는 통증들 아마 가족분 중에 암 걸리신 분이 계시다면 아마 다들 이 부분들 약도 거의 20알, 40알씩 먹어야 되고 힘드신 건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약들 중에서 대부분이 마약성 약들인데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를 개발하고 있는 그 비보존이라는 상장 안 된 회사의 지분을 20% 이상 갖고 있어서 이제 텔콘 RF제약이라고 사명 변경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고, 지금 공시를 좀 보시게 되면은 8회차, 9회차 계속해서 그 작년, 그 전년도에 자금을 조달받아서 이자를 제공해주고 그리고 계속해서 돈을 투자를 받았던 그 12 전환 청구권, 그 주식으로 전환을 청구해서 이제 주식으로 그걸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가격대를 보니까 7,000원대인데 현재 주가가 8,000원대면 조금씩 나눠서 팔면은 주식으로 팔아서 정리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물량이, 주식 물량이, 유통 물량이 엄청 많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부터 들어가는 것도 좀 나올 물량 때문에 걱정이기는 하나, 이게 주가가 더 가려면 다음과 같은 조건들 두 가지를 좀 여건을 맞춰줘야 되는데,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비보존, 그 비상장인 상태의 비보존 지분을 텔콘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비보존이 올해 상장 예비 심사 청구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비보존이 상장을 해서 그냥 그게 1조를 정말 갈 수 있는 그림이라면 지분법 계산에 의해서 텔콘 RF제약이 지분 수익을 획득하게 돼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러 개 한 가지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임상 3상이 지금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협의를 중인데 워낙 좀 이 약이 모두가 개발되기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FDA 측에서도 조금 빨리 신속하게 심사를 하겠다고 작년 하반기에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주가가 지금 매수하신 13,000 이상 돌파를 하려면 임상 3상이 된다라고 허가가 나면은 12,000원까지는 최소 가능하고요. 가을 정도가 매수가 정도 회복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최소 겨울 정도, 그러니까 올 하반기는 되셔야지만 추가적으로 이거를 본전 구간을 정리를 하실지 아니면은 조금 더 수익을 내보면서 기다려주시면서 트레이딩 하실 건지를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좀 중요한 약들이죠. 일단 제가 나중에 아프게 돼도 이 약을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무사히 잘 개발이 좀 완료됐으면 좋겠고 좀 길게 본의 아니게 긴 스윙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